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 회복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육 편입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하심을 지키시며 억울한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우리가 오늘 시편 백사십육 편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백사십육 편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백오십 편까지 다섯 개의 시편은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할렐루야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또 할렐루야로 마칩니다. 시편에는 백오십 개의 시편들이 있는데 이 백오십 개의 시편 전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다섯 편의 시편에는 할렐루야 시편을 넣어 놓았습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시편 속에는 탄식시도 있고 또 탄원시도 있습니다. 인생이 경험하는 모든 아픔과 슬픔, 희락, 즐거움, 고통, 이 모든 것들이 이 시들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들의 마지막을 어떻게 끝을 맺느냐? 할렐루야로 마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도 기쁨이 있고 슬픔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고 때로는 분노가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여러 가지 사건들과 일들이 뒤섞여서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할렐루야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이 말하고 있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어떤 일이 찾아와도 내가 원했던 일 혹은 내가 원치 않았던 일, 어떤 일들이 찾아와도 그 마지막은 할렐루야가 될 것을 믿으면서 이유를 몰라도 오늘을 감사함으로 살아갑시다. 오늘의 감사가 내일의 간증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기에서는 귀인도 인생도 의지하지 말 것을 말씀합니다. 귀인이라고 하는 이는 귀족 혹은 통치자, 즉 세상의 힘을 가진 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보편적인 인간을 가리키는데 흙으로 지어져서 흙으로 돌아갈 모든 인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시편에서는 귀인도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사람은 오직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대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다가 실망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언제나 마음속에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야 할 대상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는, 의지해야 하느냐? 오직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 사람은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합니다. 창조의 하나님이시고 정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주린 자에게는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갇힌 자에게는 자유를 주시고 맹인에게는 그 눈을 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고 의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그네를 보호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악인의 길은 굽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이어지는 말씀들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 절에서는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를 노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은 우리의 삶을 규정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을 닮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미치기를 기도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 것을 말씀하시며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하는 시편의 찬송을 오늘도 우리가 듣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감정들이 오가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우리의 삶을 할렐루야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사오니 주님, 오늘 내 앞에 놓여져 있는 이 순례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주께 의탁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힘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힘을 가지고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